네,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저 대구 팀 에스에프 본관 이제 칠십오 킬로그램 미들급 contender 이명준입니다.
네. 어우, 좀 어마어마한 상대랑 붙게 됐는데 소감이.
어, 제가 이번 연도에 계획하고 있던, 코로나가 없을 때 계획하고 있던 게 이번 연도 가을 겨울쯤에는 전적 쌓아서 이기면서 맥스 에프씨에서 붙는 거였는데 생각보다 일찍 붙게 되어서 많이 이제 긴장이라기보다는 좀 설렜고요. 그래서 관장님이나 다른 이제 협회에서 좋은 기회 주셔서 좋은 경기를 만들어서 보너스는 제가 타가는 걸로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 상대 김조한 선수 챔피언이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어, 저는 되게 너무 파워풀한 선수시고 펀치도 좋으시고 하시는데 항상 생각했던 게 상대도 좋은 점이 있는 만큼 저도 좋은 점이 있어서 그냥 장점은 장점으로 받아들이되 너무 긴장 안 하도록 항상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연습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본인의 장점은 뭡니까?
아, 저는 일단은 저보다 긴 상대를 상대할 때는 그거에 맞게 상대도 잘하고 짧은 상대를 상대할 때도 그거에 맞게 그때그때 모든 상황에서 다 적응할 수 있는 정도로 연습을 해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게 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적응형 파이터.
네.
어, 그럼 경기는 좀 어떤 그림을 그리고?
일단 저는 김준하 선수가 케이오를 예고하시고 하셨는데 저도 경기 목표는 케이오를 예고, 케이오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 그거 이제 뉴스에서도 나왔듯이 그거 파이트 보너스를 저도 한번 타보고 싶기 때문에 목표로 하고 있지만 일단은 피하는 경기는 하지 않을 거예요. 재미, 재밌는 경기, 제가 맥스 에프씨에서 처음 했던 경기처럼 주먹이 계속 오가는 경기로 그런 걸로 만들려고 생각 중입니다.
알겠습니다. 어, 네, 시원시원하게 말씀 되게 잘하시는데요. <laughs> 예.
<laughs>
또, 또 마지막으로 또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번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챔피언님이랑 붙게 되는데 논타이틀전으로 붙잖아요, 제가. 뭐 이번 경기 깔끔하게 끝내고 다음에 바로 이, 삼 개월 뒤 그 안에 뭐 저는 경기 끝나고 또 뛸 수 있지만 이, 삼 개월 안에 빠르게 타이틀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